예, 급작스럽게 끝났지만 <laughs> 예, 어차피 딱 거기까지 하고 자를 대여서 별 문제는 없었던 것 같고요. 이제 할 거는 세 번째. 이제 아까 앞에서 차원 얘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 서로 그 어떤 물리량의, 어떤 특정한 차원의 물리량의 크기예요. 방향은 우리 얘기 안 하기로 했죠. 서로 차원 얘기할 때 방향은 얘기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성분을 분해하면은 방향의 의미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물리량을 나타내는 차원에 대해서 그 크기의 기준을 세운 게 단위다 라고 우리가 알 수 있겠죠. 단위는 영어로 유니트라고 쓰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얘기했던 길이, 대표적인 예로 킬로미터랑 마일 얘기를 할게요. 킬로미터는 뭐 어떻게 정의가 됐는지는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 되고, 마일은 원래는 뭐에서 나왔냐면은 옛날에 로마 때 라틴어에서 나왔거든요. 밀레파수스인가? 그래가지고 1000걸음이란 뜻이에요. 걸음을 1000번 걸었다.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1000번 걸었다라고 하면은 한 번 딛는 걸 한 걸음이잖아요. 그게 아니라 다시 원래 발이 나올 때까지를, 그러니까 우리말로 하면 두 번 보폭이죠. 두 번 보폭을 가는 게 한 걸음이고, 그거를 1000번 하면은 여러분들이 실제로 자기 보폭 얼마 되는지 관심 가져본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1m가 좀 안 돼요. 제가 다리가 짧아서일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상당수도 비슷할 겁니다. 이제 그렇게 되니까 한 보폭이 800mm, 80cm 정도 되고, 그거를 따닥 하고 간 거 1.6m 가겠죠. 그거를 1000번 가니까 한 1600 정도 나와요. 1600m 정도. 정확히는 좀 다른데 어쨌든 1600m 정도 돼요. 그럼 킬로미터로 바꾸면 얼마예요? 1.6km가 되겠죠. 뭐 이런 것들 있고, 그 다음에 부피. 사실 부피는 부피 자체를 얘기하기보다 우리가 길이의 세제곱으로 표현하는 게 좀 더 이해하기 쉽죠. 세제곱미터. 그러면은 1세제곱미터는 얼마예요? 1000 리터로 표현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부피만 얘기한 단위가 리터가 있기는 한데 우리가 공학적으로는 리터라는 말 잘 안 쓰고요. 그냥 세제곱미터로 표현을 합니다. 그럼 얘를 차원으로 나타내면 뭐가 되겠어요? 길이의 세제곱이 되겠죠. 길이의 세제곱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뭐 면적 같은 거?
면적은 실제로 어떻게 구하나요? 길이의 제곱이잖아요. 그러니까 또 글씨가 올라갔네. 면적은 길이의 제곱이니까 제곱미터인데 뭐 그거를 차원으로는 L square라고 표현할 수 있고 다른 방식으로 표현하는 면적 단위도 있죠. 뭐 평이라거나 지금은 안 쓰지만 외국에서 자주 쓰는 에이커도 있고 그 다음에 농사 지으면은 알 수 있는 뭐 한 말씩 한 말에 제가 정확히는 모르는데 저도 농사 짓고 살질 않아서 한 말에 곡식이 나올 수 있는 땅을 한 마지기라고 한다고 알고 있거든요. 아닐 수도 있지만 제가 그렇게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그럼 한 마지기는 한 말의 곡식을 얻을 수 있는 땅이고 그래서 뭐 아마 쌀이랑 콩이랑 좀 다를 수도 있어요. 제가 정확히 모릅니다, 그거는. 근데 그 말은 뭐냐? 말, 우리 전통적인 단위였는데 이게 한 18리터인가? 뭐 그 정도 될 텐데 이렇게 좀 상당히 큰 통에 여러분들 생수통 있죠? 19리터, 19점 몇 리터 그거 크기랑 아마 비슷한, 제가 알기로는 그만큼 통에 가득 찰 수 있는 곡식이 나오는 땅. 정말 농사 짓는 사람 아니면 알 수 없는 그런 단위고. 예. 아, 그리고 부피 얘기하다가 하나 제가 빼먹었는데 그 갤런 있잖아요. 그래서 외국에서 쓴다는 이거 여러분들이 자주 볼 수 있는 게 여러분들 쓰는 생수통이 저기 정수기 위에 꽂는 무거운 생수통 있잖아요. 혼자 들면은 조금 부담스러워서 이게 넘어질까 말까 하는 거. 그게 제가 알기로는 몇 갤런으로 계획이 돼 있는데 5갤런인가? 뭐 그렇게 돼 있어서 걔도 숫자가 리터로 안 나눠 떨어질 거예요. 애매하게 뭐 19.1리터 그런 식으로 가는 것들이 많은데 그것도 단위가 갤런이다. 뭐 면적 이런 거 있고 다른 것들도 뭐 질량도 있고 온도도 대표적으로 섭씨랑 그다음에 화씨라고 해서 우리나라는 안 쓰는 그런 단위들도 있죠. 여러 가지 차원들을 전통적인 이유나 뭐 다른 이유로 여러 가지 나눠서 표현을 해왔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됩니다. 이 얘기를 왜 했냐면은 이제 그렇게 하면은 한국 사람이랑 미국 사람이랑 만나면 지금도 문제되고 있어요. 야, 뭐 속도 얘기를 했을 때 나는 뭐 한 시간에 몇 마일이야, 아니면은 우리나라 사람이 한 시간에 몇 킬로야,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영 안 맞거든요, 이게. 그래서 옛날이라고 해도 그렇게 오래되지 않습니다. 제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은 옛날에 사람들이 국제 표준을 만들자라고 했어요. 말 그대로 인터내셔널 스탠다드가 되겠죠. 그래서 국제표준 단위계라고 씁시다.
그래서 이거를 International System이라고 쓰거든요. 국제 표준 단위계를. 근데 영어로 썼잖아요. 근데 정작 영어 쓰는 나라인 영국이나 미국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자면 거기 사람들은 국제 표준 단위계를 안 쓰거든요. 예, 여러분들이 거기 간다고 막 거기서 얘기하는 모든 단위를 하루 만에 알아듣고 하지 않아요. 못해요. 국제 표준을 안 씁니다. 그럼 옛날에 국제 표준은 누가 들고 왔냐? 프랑스에서 들고 왔어요. 그 다음에 프랑스어에서는 형용사가 명사 뒤에 수식을 하죠. 그래서 뭐라고 읽는지도 모르겠네요. 저도 불어 안 배워서. Système international, international, 뭐 하여튼 그런 식으로 해요. 예. 이렇게 프랑스어로 쓰기로 한 거죠. 왜냐하면 영어 쓰는 나라들이 안 꼈으니까. 그래서 프랑스어 쓰는 나라에서 그리고 지금 같은 세상이 되기 이전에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미국이나 영국 이전에는 국제 표준이 프랑스였거든요. 그래서 프랑스어로 했다고 알아두셔도 됩니다. 하여튼 SI라고 써요. 그래서 여러분들 교과서도 그래서 표지를 덮어보면은 미국에서 쓴 교과서임에도 불구하고 연습 문제가 미터, 킬로미터 뭐 그런 걸로 나온 게 있거든요. 거기에는 SI unit라고 써져 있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미국이나 영국에 파는 책들은 파운드, 피트 뭐 그런 걸로 계산이 돼 있다는 얘기예요. 연습 문제들이 그렇게 나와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기 솔루션을 인터넷에서 다운받았을 때 뭔가 요상하다, 숫자가 하나도 안 맞는다, 그럼 대개 SI판이 아니라 그 미국판, 영국판에 대한 솔루션을 여러분들이 인터넷에서 다운받아서 봤기 때문이에요. 뭐 단위야 사실 공학용 계산기에서 바꿔주면 돼서 큰 문제는 아니죠. 어쨌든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SI랑 비슷하게 우리가 프랑스어인데 국제 규격이라서 거기 프랑스어 배치를 따르는 게 피파가 이게 Football Association의 국제 연맹이거든요. 예, 얘도 불어라서 저렇게 써요, 순서를. 뭐 더 설명할 건 없겠죠. 나중에 찾아보세요. 그렇게 돼 있고, 그러면 국제 표준 단위계로 뭐가 있냐? 이거는 되게 중요하겠죠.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되는데 기본적인 것만 얘기합시다. 시간은 초가 국제 표준 단위계예요. 다행히 이거는 미국이나 영국에서도 쓰죠.
길이는 미터가 표준 단위예요. 그 다음에 질량은 킬로그램. 앞에 K라는 접두사, 이 머릿말이 붙어가지고 머리에 붙는 접두사가 붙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그램이, 그램 그냥 지만 써놓은 거, 그램이 더 표준 아닌가요? 라고 하는데 그거 아니에요. SI에서 킬로그램 쓰기로 했어요. 사실 그램을 쓰면은 미터랑 뭔가 매칭이 잘 안 되잖아요. 그램은 밀리미터 단위에서나 어떤 질량체에 대한 문제가 돼서 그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했어요. 이제 그럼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게 부피는요? 부피는 길이의 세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어서 국제표준 기본 단위는 아니에요. 뭐 거기서 우리가 유도를 해낼 수 있으면은 그거는 표준 단위가 아니고, 이거는 다른 어떤 방법으로도 서로 간에 유도가 안 되는 제일 기본적인 단위이기 때문에 이거를 따로 우리가 정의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시간, 길이, 질량 이 세 가지는 동역학에서 엄청 자주 쓰기 때문에 동역학뿐만 아니라 뒤에 우리 선박과에서 다루는 거의 모든 문제들에, 물리적인 문제들에 대해서는 이 세 가지 단위밖에 안 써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세 가지만 있다라고 생각하기가 쉬운데, 그거 말고 혹시 옛날에 배웠을 수도 있고 뭐 물리 때 배웠을 수도 있는데 암페어라는 거, 전류가 있죠. 원래는 이게 1쿨롱의 전하량이 1초에 흘러갈 때 1암페어인데 쿨롱을 국제표준으로 정하지 않고 암페어를 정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쿨롱이 1암페어가 1초 동안 흐를 때 전하량이라고 하는 게 맞겠죠. 그거 말고 온도. 온도도 우리 선박과에서는 열역학을 중요하게 하지 않기 때문에 사실 잘 안 쓰긴 해요. 근데 온도는 표준이 뭐냐면은 섭씨가 아니라 켈빈입니다. 아까 얘기했던 절대 영도에서 출발하는 단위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정말 안 쓰는 화학 때 배우죠. 물질량, 몰. 말 그대로 분자가 몇 개 있냐라는 거. 그 다음에 이게 뭐야? 광도라고 해야 되나? 씨. 괜히 영어로 써놨네. 그러니까 빛의 밀도거든요. 광속이었나 이게? 조도? 저도 잘 모르겠다. <laughs> 저도 이거 진짜 안 쓰는 거라서, 진짜 안 쓰는데 심지어 자료에다가 영어로 써놔서 한글로 뭐라고 하는지를 기억이 안 나요.
빛이 얼마나 강하게 특정 지점에, 그러니까 단위 면적당 얼마나 강한 빛이 들어오냐를 우리가 칸델라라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별로 들어본 일 없잖아요. 예. 저도 쓸 일이 없어서 예. 한글로 뭐라고 하는지도 모르겠네. 어쨌든 그래서 국제표준 단위계는 이렇게 7개밖에 없어요. 7개를 가지고 다른 모든 물리 현상들, 여러분들이 뭐 마주하는 모든 물리 현상들은 이 7개만 가지고 서로 주물럭거리면은 구할 수 있다라는 게 핵심이에요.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우리가 정의를 했고 약속을 한 거죠, 서로. 시간은 초로 나타내자, 뭐 길이는 미터로 나타내자, 이런 식으로 약속을 했고, 우리가 동역학 책에서는 이거 세 가지를 위주로 쓰게 되지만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다른 분야에서 뭐 일을 하거나 공부를 하게 된다면은 추가로 이 네 가지의 단위가 더 국제표준으로 정해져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그래서 이제 서로 문제를 풀 때, 야, 너는 아까 금괴가 5kg, 나는 금괴가 4파운드, 그런 얘기를 동역학 수업에서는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국제표준 단위계를 쓰니까 나는 1.9kg, 너는 5kg, 그렇게 서로 약속을 해주는 거고, 뭐 그런 것들 있죠. 다만 이제 한 가지 문제가 우리 선박해양공학과에서는 정말 중요한 건데 국제표준을 죽어도 안 지키고 있는 게 배의 속력이 있거든요. 배의 속력이 우리가 어떻게 재냐면은 시속 뭐 몇 킬로미터 그렇게 안 재고, 해리? 되게 웃긴데 이게 해리라고 써가지고 영어로는 nautical mile이고, 얘는 길이에요. 속력이 아니라. 정확히는 거리죠. 그러니까 배의 길이가 몇 마일이다 라는 말은 안 써요. 배 길이는 몇 미터다 라고 쓰는데 거리, 그러니까 울릉도에서 제주도까지의 거리는 걔는 길이가 아니라 우리가 거리라는 말로 표현을 하잖아요. 길이는 맞아요. 근데 표현을 거리라고 할 때 그 거리는 nautical mile이라는 거를 들고 와서 설명을 합니다. 그게 한 1.8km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마일인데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그 밀레파소스에서 나오선 1600m 정도 되는 그 마일이랑 또 달라요. 걔보다 좀 길어요. 1.8km 정도 되는 단위를 해리라고 쓰고, 속력은 1해리를 1시간에 가는 걸 써요. 그거를 혹시 들어봤을 수도 있는데 노트, 영어로는 KNOTS 아니면 KTS라고 씁니다. 그러니까 1시간에 1.8km 정도를 가는 게 1노트라는 단위인데 그 1노트라는 단위가 미터법으로 바꾸면은 SI 단위계로 바꾸면은 0.514444 쭉 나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충 0.5만 기억하셔도 되고 좀 더 하겠다 0.5144 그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죠. 이게 우리 분야 선박해양공학에서만 주로 쓰는 단위고 저기서도 쓰긴 하겠다. 항공에서도 아마 쓸 거예요. 여러분들 비행기 타고 그 비행기 뭐 속도나 고도 같은 거 할 때 이것도 나오긴 나오거든요. 이런 식으로 뭐 요걸로도 그냥 킬로미터로도 바꿔서 나오긴 하는데 하여튼 알아두시면 좋겠죠. 네. 그래서 우리 분야에서는 이거 이상하게 SI 단위계를 절대 안 쓰는 게 이게 있기는 한데 그래도 그건 나중 문제고 여러분들이 뭐 3, 4학년 갔을 때 문제고 동역학 수업에서는 이걸로만 얘기를 할 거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죠. 잘랐다 갈게요.